네, 이홍기의 키스 라디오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100일 동안 홍키라를 사랑해주신 청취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계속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힘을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런 DJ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지금처럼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뭐랄까요? 저는 항상 뭐 연애를 할 때도 그렇지만 이 100일이나 뭐 이런 기념일 진짜 못 챙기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선물도 보내주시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laughs> 아, 뭐 되게 좋네요. 6645님, 7377님. 항상 퇴근길에 홍키라 들으면서 힐링하는 1일입니다. 가끔 고속도로 쉼터에서 문자를 보내는데 오늘은 문자를 보내고 싶을 때 쉼터가 보이지 않아 집 주차장에서 문자를 보내게 됐네요. 오늘은 홍디 목소리에 특급 힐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홍키라 오래오래 지켜주세요 하셨어요. 고맙습니다. 6645님. 매일 밤 2시간은 너무 부족해요. 근데 이 2시간 때문에 우리의 일상도 풍부해지기 시작했어요. 내일부터 다음에 100일, 또 그 다음에 100일, 그렇게 오래오래 매일 밤 10시에 라디오를 틀면 이홍기 키스 더 라디오는 저는 DJ 이홍기입니다. 라는 것을 듣고 싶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하이님께서 오늘은 100일, 내일은 101일, 또 그렇게 하루하루씩 추억을 만들어 가겠네요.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일깨워줘서 고마워요. 우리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해요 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6841님, 홍디의 100일이 홍키라의 10주년으로 이어지길. 언제까지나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주는 홍기씨가 되어주세요. 고마워요 홍디라고 하셨습니다. 네, 제가 잘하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할게요. 오늘 진짜 너무 많은 축하를 받아가지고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진짜. 예. 아이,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뭐 매생이라고 놀려도 좀 기분 좋아요. 괜찮습니다. 네. 내일은요, 홍키라 초대석 헬로 비너스와 함께합니다. 어우, 내일 또 저 청일점이네요. 기분 좋네요. 아, 뭐 101일도 기분이 좋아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마지막 노래 아프로 밴드의 런 보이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홍나잇, 내일도 안 오면 홍나요? 안녕!
축 처진 내 어깨 촉촉히 젖은 눈가 불 꺼진 방 안에 너의 모습을 봐. 오래전 떠나간 나를 넌 기억하고 있니? 움츠린 내 날개 다시는 펼 수 없는 걸까?
언제나 거닐던 그 동네 어린 길들이 자꾸만 보이는 꿈을 만나 나에게 말을 걸어. 딱 한 번만이라도 난 다시 너에게 달려가서 안고 싶은 걸. 다시 몇 번이나 쓰러져도 날 일으켜줘. 내 손을 잡은 너는 나의 내 모습으로 날 비춰줘. 다시 또다시 잊었던 내 모습으로.